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한글과컴퓨터 지금 좀 자리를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오늘 긍정적인 얘기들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최근에 이 한글컴퓨터가 주가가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이쯤 되면 이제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거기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여전히 기관이나 금융투자에서 여전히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 외국인들은 차츰차츰 순매수 흐름들을 보여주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오늘 순매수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주가 하락을 계속 추세적인 부분들은 하락하는 모습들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적어도 바닥을 좀 다지는 움직임들 보여줄 가능성들은 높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일단 24,000원의 지지구간들을 좀 형성을 해주면서 이 24,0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우횡보를 한다던가 아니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다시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던가 이 두 가지 가능성들은 저는 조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것보다야 어떤 지지를 받는 모습들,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해보면서 여기에 따른 우리 대응 전략이 다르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평균 단가가 조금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부 다 시청자분들이시라면 해당 포트폴리오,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50% 올라간 종목들 뿐만 아니라 한 40% 정도 상승하는 종목들 이렇게 있습니다. 특히 한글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5월 20일에 23,400원 추가를 했었다가 6월 23일에 35,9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50% 이상 상승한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최근에 7월 30일에 제가 추가를 해놓고 지금 상승하기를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24,000원을 먼저 터치를 하면 제가 이렇게 하락했다라고 표시를 해두겠지만 아직까지 터치를 하지 않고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해당 리포트에 해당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는 영상들은 여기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공부방도 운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장기 모멘텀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추가를 해서 천천히 지켜본다 라고 한다면, 우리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단기 스윙 종목들 위주로 종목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로봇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장중에 종목들이 나가는 거는 우리 공부방이고, 장 마감되고 영상으로 업로드가 되는 거는 포트폴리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공부방이랑 포트폴리오는 누구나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우리 영상 하단 댓글이나 우리 채널에 상단 링크 있죠. 이 링크 클릭하시면 해당 페이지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공부방 입장하기 누르시면은 여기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채널 관심 종목 포트폴리오 이거 클릭하시면 해당 포트폴리오 참고 가능합니다.
자, 이 공부방이랑 포트폴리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시라는 그런 마음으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운영해 주시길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자, 한글과컴퓨터 지금 공공 AI에 대한 육성, 정부에서 AI 육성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두의 AI, 국가대표 AI, 뭐 여러 타이틀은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는 모양인데 지금 6개 기업을 선정을 해서 6개월에 한 번씩 한 팀씩 탈락을 시킨 다음에 최종적으로 두 팀을 남겨놓고 이게 차후에 국가대표 AI로 불리게 되는 글로벌 AI의 90% 이상으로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공 AI다 보니까 국민들 모두한테도 열려있고 정부 기관에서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AI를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저는 이 공공 AI 전환의 최대 수혜자가 한글과 컴퓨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회뿐만 아니라 공공기관, 정부기관 이런 데에서 점차 클라우드 AI 도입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2030년도까지 공공기관 시스템 클라우드 전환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AP 이 인증제도로 인해서 클라우드 SaaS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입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삼성 SDS, 한글과 컴퓨터하고 함께 공동으로 국회, 행정안전부 여기 AI 플랫폼 구축 사업을 수주를 받은 기업이 바로 한컴이죠. 이 국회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1단계 사업의 경우 삼성 SDS와 13개월짜리 116억 원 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글컴퓨터 같은 경우에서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사용하지 않고 엑셀이 아니라 한컴을 다 사용하고 있거든요. 외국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있다고 하면 국내에는 한컴이 있다. 이 공공기관 시스템의 최강자로 불리고 있는 이유가 한글컴퓨터로 PC라든가 이런 모바일에 전체적으로 깔려있다라는 그런 시장의 점유율뿐만 아니라 국내 정부의 높은 신뢰도 이런 부분들이 한컴을 따라올 수 있는 기업이 거의 극히 드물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의 이 공공기관 이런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한컴이 거의 AI 쪽으로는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한국의 K-AI 시대의 한 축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난 2분기 실적이 잘 나오긴 했어요. 여기서 평가하는 거는 기대치에 못 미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2분기 연계 실적이 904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162억 원 이렇게 전망을 했었는데 영업이익은 164억 원으로 기대치보다는 약 2억 원 정도 높게 나왔어요. 매출액은 904억 원이었는데 864억 원으로 전망치보다는 낮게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수준이면은 높은 수준의 영업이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성장세가 주춤하는 것은 아니고 성장세를 여전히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이 보고 있으면서도 당기순이익이 140억에서 429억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65억 원, 151억 원, 131억 원. 하반기로 갈수록 당기순이익이 주춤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여전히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올해 작년 대비해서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영업이익이 증가될 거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AI 시대가 전환됨에 따라서 여기에 따른 매출액 반영이 긍정적으로 있을 것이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정부에서 진행하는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사업인 월드베스트 5개 컨소시엄이 선정이 됐고, 동사는 엑사원 AI를 보유한 LG AI 연구원 주관한 컨소시엄에 포함되면서 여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 해당 컨소시엄에 최종적으로 2개 팀이 남게 되는데 여기 선정하게 된다면 B2B라든가 B2G 영역에서 담당하게 될 것으로 추정이 된다. 여기에 B2B라고 하는 거는 business to business, 그리고 B2G는 business to government, 이렇게 정부, 기업에서 정부에 공급하는 거랑 기업 대 기업으로 이렇게 영역을 담당하게 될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AI 컨소시엄이 선정이 된다고 하면 국내 대표 AI로 공공기관이랑 기업 개인 이렇게 공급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특히 정부에서 전면적으로 활용될 가능성들이 매우 높아서 AI 수주에 대한 확대가 한층 더 탄력받을 가능성들이 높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바이벌 형태로 내년 말까지 최종 한 개 팀, 제가 알기로는 두 개 팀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최종 한 개 팀으로 선정이 되고, 현재 AI 모델에서 가장 앞선 것으로 평가받는 엑사원, 그리고 퓨리오사 H칩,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한글과 컴퓨터가 참여되어 있는 LG AI 연구원이 선정될 가능성들이 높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한컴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시기적인 부분들이 중요할 뿐이지 관련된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해 2025년도 일단은 연결 실적, 이거는 서바이벌로 진행하는 게 내년 말에 최종 한 개 팀이 선정이 됩니다. 내년 말까지 탈락했다는 소식들이 들려주지 않는다면 이러한 모멘텀들이 계속 반영이 되면서 주가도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거, 이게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모멘텀이다. 그리고 2025년도 연결 매출액이 3,300원 가량, 영업이익이 461억 원으로 기존의 on-premise 매출이 1,100억 원, 클라우드 매출이 700억 원, 관련 매출이 100억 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만큼 관련 매출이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이 올해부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7년도까지는 4천억 원을 4,300억 원을 보고 있는 상태고, 영업이익도 750억 원, 2027년도 4천억 원 매출, 영업이익이 700억 원 수준, 컨센서스보다 조금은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년 말에 시장에서 이 프로젝트에 선정이 되는 기업으로 매출액까지 반영되기 시작한다면 2027년도 이후에 폭발적인 증가세, 이 기업과 개인에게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관련 매출이 전반적으로 확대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현재 대부분의 매출이 설치형 제품으로 나오고 있는데 점차의 클라우드 제품들의 매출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대표적인 연결 자회사로 소방용 방독면, 호흡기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한컴 라이프케어, 전자문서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한컴 이노스트림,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이 기업들이 지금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 적자 이유가 조기대선을 앞두고 공공기관 고객사들이 예산 집행이랑 소프트웨어 계약을 좀 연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자회사인 한컴 라이프케어, 산불이라든가 이런 대선에 대한 이벤트로 소방산업 매출이 일부 이연이 됐습니다. 밀렸다라는 얘기지 이게 취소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하반기에 다시 인식될 예정으로 적자폭은 다시 축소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2024년도 말에 다양한 AI 솔루션을 출시를 하면서 공공 AI transformation 이 시장에 진출을 했고, 자동으로 문서를 생성하는 한컴 어시스턴스, 한컴피디아, 문서 데이터를 통해서 AI가 학습할 데이터를 추출해주는 한컴 데이터 로더. 이 공공기관이 AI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문서들도 이 데이터를 학습시켜야 되기 때문에 동사의 솔루션이 필수적으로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 사업을 담당하는 삼성 SDS, LG CNS, KT 이런 기업들이 함께 협업을 하면서 컨소시엄을 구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 발표된 국정과제, 공공기관의 AI 도입을 확대해서 이 납세라든가 법무, 복지, 이 공공서비스를 혁신하겠다. 그렇게 되면은 한글과 컴퓨터의 사업 기회도 더욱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도 매우 긍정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장기적인 나쁜 소식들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탈락하지 않는 이상 단기적으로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25,000원 부근들을 좀 버텨줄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올해 실적 추정치에서 1주당 순이익이 1,786원인 수준이에요. 지금 25,000원 부근에서 이 1주당 순이익을 대입을 하면 13배 상당히 저평가 영역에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차후 2027년도 이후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2027년도 추정치 대비해서 주당 이익이 2,425원, 25,000원에서 2,425원이면 PER이 10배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고, 이 24,000원 대비해서 2,400원 대입을 하면은 10배가 낮아지고 9배 수준으로 주가가 더 싸지는 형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지지구간은 24,000원 부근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1주당 순자산 2027년도는 19,000원대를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우리 그 리포트를 보고 보셨다시피 영업이익, 그러니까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증가될 가능성들도 존재를 하겠죠. 2만원 수준까지 평가를 할 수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은 한 배에서 살짝 넘어가는 수준, 그 정도 수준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4,000원 이 부근에서 우리가 이탈하지 않는지를 첫 번째 포인트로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컴 인스페이스가 상장에 육박했다 라는 소식들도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인데, 공공국방 사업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고 올해도 200억 원 매출이 예상되고, 이 민간 시장으로 사업을 확대를 하면은 3년 이내에 1천억 원 이상 매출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이제 최근 기술성 평가를 마친 다음에 곧 pre-IPO, 곧바로 심사 청구에 돌입을 하면서 연내 상장을 목표로 하면서 본격적인 공모 일정에 나선 상태다. 이 한컴 인스페이스라는 기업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위성과 드론, 지상 관측 이런 데이터를 융합하고 분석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위성사업에서 세종 2호, 그리고 세종 3호, 스페이스X, 세종 4호, 올해 11월에 누리호 4차를 통해서 발사될 예정으로 관련 환경시험은 모두 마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나라 위성 시스템 관련된 사업 같은 경우는 외국 기업들의 굉장히 폐쇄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부 프로젝트 기반으로 하더라도 이 한컴이 굉장한 높은 신뢰도를 기반으로 해서 충분히 상장을 했을 때 높은 기업 가치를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은 높다고 보고 있는 상태인 만큼 한컴 인스페이스의 상장이 이 한컴의 자산가치 증대로 기대감들이 반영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된 소식들이 조금 더 시장에서 떠들썩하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기대감을 가지는 주가 움직임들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들과 함께 주가가 반영되고 있는 게 이 26,000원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28,000원까지도 목표 구간을 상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28,000원까지도 저는 약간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모멘텀들, 재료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3만원 부분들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가능성들도 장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함께 저와 함께 계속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가가 조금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이 장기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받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던가 하면 비중을 조금 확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거든요. 물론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겠지만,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5주 정도를 가지고 있다. 그럼 여기서 5주 정도를 더 매수를 한 다음에 평균 단가를 절반 정도 수준으로 낮추시고 나중에 반등이 나오면 이때 여기서 매수를 한 것들을 정리를 하면 손실 없이 비중을 우리가 원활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전략으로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들, 적어도 28,000원, 30,000원 부분까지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 이런 전략으로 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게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댓글로 응원 한마디씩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공부방하고 포트폴리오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서 우리 채널에 다른 종목들, 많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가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